어제 사전 작업을 해놔서 오늘 훨씬 아주 많이 수월합니다. 차가 한 대, 두 대, 두 대가 투입된 오늘의 현장. 큰 가구들은 우리 동료 팀장님 차에 싣고, 개인 살림들은 제 차에 좀 실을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늘 이사 잘 마무리됐습니다. 어저께 와서 잘했죠?
네, 잘했습니다.
네, 좋은 집에서 행복하게 잘 사세요.
네.
또 봐요. 오늘 같이 일한 동료가 밥을 먹자고 저를 데리고 왔는데, 보리밥집, 조선 보리밥 그렇게 유명하다 그러네요. 와, 저 여기 처음 와봅니다. 웨이팅 장소도 있고요. 오, 뭐 이런 곳이 있었네. 여러분들 여기 한번 와보세요. 와, 일단은 포스가 그냥 끝내준다. 무조건 맛집입니다. 무조건 맛집. 어우, 이런 데가 다 있네. 처음 와봅니다. 셀프로 각자 취향대로 토핑해서 먹는 것 같은데요. 일어나 찾게. 옳지. 아이고, 저희 애마가 잘 있네요. <laughs> 여기는 저의 차고지 남성공원 공영주차장입니다. 이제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후 5시 반이 넘었고요. 이제 요 차에서 이 차에서 이 차로 바꿔서 또 삶의 치열한 현장으로 한번 달려가 봅시다. 어저께 퇴근하기 전에 골목길이었어요. 근데 조금 가로등도 없고 희미한 불빛만 있던 골목길에 이렇게 딱 퇴근하려고 거기를 빠져나오는 순간에 저 앞쪽 한 100m인가 150m 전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갖고 아, 타요 타요 뺑이 걸렸죠. 타요 타요. 그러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갖고 이제 퇴근 운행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거 하나만 딱 하고 최소한 이제 할증 시간이니까는 뭐 최소한 7,000원, 8,000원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기분 좋게 근처에 갔는데 실루엣이 좀 이상한 거예요. 계속 이래요. 처음에 사람 손 같지가 않은데 좀 무서웠어요, 되게. 아, 알고 보니까는 호프집 앞에 인형 있잖아요. 이거 하는 인형. 이거 하는 인형이 한쪽 팔이 <laughs> 바람이 빠져갖고 한쪽 팔로만 <laughs> 계속 이러는 거예요. 아, 그걸 또 사람으로 착각을 해갖고 기분 좋게 달려갔네요. 아, 그럴 때는 헛것이 보이는 겁니다. 헛것이. 그럴 때는 빨리빨리 퇴근해야 돼요. <laughs> 아, 지금 시간 5시 40분 오늘의 운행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주차장에서 나올 때 콜을 켰는데 남산공원 바로 앞에서 자동 결제 콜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골목길 빡세요, 빡세요. 운전 잘해야 돼요. 주말이라서 차들이 다 서 있어갖고 차가 많네요.
오토바이들 저기 앞에 고객님이 계십니다. 오케이, 아주 예쁜 젊으신 여성 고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으로 가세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아이고, 저기 택시를 예약을 하셨는데 제가 유턴하는 바람에 좀 늦게 도착했습니다. 근데 우리 아버님께서 저를 기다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버님.
아니, 그거는 서로 신이기 때문에 일단 약속을 했으면은 기다려야 돼요.
네네.
그게 인간 도리예요.
예예. 앞에 차 몇 대 지나가셨다 그러셨죠?
5대.
5대 빈.
빈차가 5대 지나가더라고.
근데 기다려주셨네요.
예,
아우, 저는 상당히 영광스럽습니다.
예, 예, 우리 기다려줘야지.
<laughs>
서로 간에 약속을 한 건데.
예. 근데 고객님들은요, 다른 차 오면 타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있겠죠.
예.
있는데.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 기사들이 마음 아파하면 안 돼요. 예, 그러려니 하고, 저는 그렇게 이제 마음이 아프잖아요, 당연히.
<laughs> 예, 음,
근데 그 마음을, 아플라는 마음을 집안에 장독대에 묻어두고 왔어요. <laughs> 일 나올 때는 그런 아파야 되겠다는 마음을 이미 장독대에 묻어놓고 와갖고 저는 하나도 안 아픕니다. <laughs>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아버님.
어, 예, 감사합니다.
네, 도마동에서 고객님을 모셨습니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토요일 새벽 2시에 대전 갤러리아 백화점 앞에 상황은 세계 제3차 대전입니다. <laughs> 와, 우리 선배님들 여기서 가정을 위해 먹여 살리려고 수많은 가장들이 밤잠을 설쳐가며 모이고 계시네요. 저도 한번 이 세계 3차 대전에 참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100대1을 뚫을 수 있을까 기대해 봅시다. 저는 대기를 안 서고 적진 한가운데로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선택을 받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적진 한가운 곳은 의외로 평온한데요.
아이고, 쿵쾅 쿵쾅 정신없네요. 쿵쾅 쿵쾅. 좀 타주세요, 제 차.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게요. 친절하게 모셔다 드릴게요. 제 차 좀 타주세요. 북쪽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적진 한가운데. 북쪽은 어떨려나요? 시속 10km로 좌우를 훑으면서 갤러리아 백화점 앞에서는 손님을 못 태웠습니다. <laughs> 경쟁률이 너무 치열한데요. 조금 전에 제가 관저동 그 먹자골목에서 손님을 태웠어요. 근데 이제 혼자 사시는, 아니 혼자 서 계신 분을 제가 태웠는데, 아, 태울까 말까 그러다가 경험상 또 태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앞자리로 타시더니 시트를 뒤로 확 제끼시는 거예요. 술 취했어. 아, 딱 그 소리 했을 때 느낌이 그냥 쎄한 게, 아, 일단은 뭐 태웠으니까 내리라고 할 수는 없고, 집이 어디예요? 어디로 모실까요? 한 10번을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한 번 대답을 하신 게, 대전교도소, 대전교도소. 거기가 관저동이니까 제가 어림짐작에 대전 교도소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대전교도소, 대전교도소. 그래서 대전교도소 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었죠. 그런데 이분이 대전교도소의 수감자일 거라고는 생각을 절대 안 하죠. 왜냐면은 죄수가 어떻게 나와서 이 술을 먹겠습니까? <laughs> 그 근처에 계시는 분일 텐데 일단 그 근처로 갔죠. 그 근처에 이제 아파트들이 몇 개 있으니까는. 갔는데 갑자기 너 왜 일로 가? 유턴하래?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또 유턴해드렸죠. 혼잣말로 에이, 작업치네, 작업치. 이 새끼 혼자 작업치래, 이 개새끼 작업치. 가만히 들어보니까 자기를 속이고 작업을 친다라는 말씀 같아요. 그래서 또 물어봤지. 일로 가. 아, 결국은 원하는 데까지 갔는데 그게 또 아니에요. 자꾸 막 욕 비스무리 하면서 무시하고 깐죽거리고 그래서 바로 경찰 불렀죠.
제 손으로 안 되는 건 이제 대한민국의 그 수호자 있지 않습니까? 경찰을 바로 불러갖고, 진짜 신기한 게 경찰을 딱 보자마자, 아니 사실 경찰 부르기 전에 이 사람한테 경찰 부른다고 막 제가 얘기를 해놨거든요. 대충 부르라고. 자기도 부른대. 자기도. <laughs> 그 서로서로 부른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먼저 부른 그 접수한 게 먼저 도착을 해갖고 상황 판단을 딱 한 다음에 이제 그쪽에서 상대편이 부른 경찰을 취소 캔슬. 경찰을 딱 보자마자 그렇게 다 저한테 기고만장하고 깐죽거리고 뭐 그랬던 그 양반이 되게 착해지는 거 있죠. 정말 착해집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그 콜이 들어왔고요. 이동을 하겠습니다. 방금 저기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포기하는 순간 우리 손님을 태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친구분 뒤에 제가 잘 모시고 안전하게 귀가시키겠습니다.
네.
걱정 마십시오.
정말 관서까지 정말 완벽하게 우리 기사님께서 완벽하게 가실 줄 저 믿고 있습니다.
<laughs> 약속, 약속.
약속.
걱정하지 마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형님.
파이팅!
네. 네, 조금 전에 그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관서까지 잘 모시고 왔습니다. 벌써 시간이 2시 40분 됐네요. 오늘은 오전에 이삿짐도 하고 오후에 5시부터 지금 2시 30분까지 택시 운전을 잘 마쳤습니다. 중간에 이제 불미스러운 일도 있었지만 잘 마무리돼서 되게 기쁘고요. 지금 17만원으로 오늘 마감하겠습니다. 원래 20만원 채우려고 했는데 오전에 이삿짐으로 20만원 벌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뿌듯하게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또 봐요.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뭐라 해야 될까요?
예, 정상적으로 결제됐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경찰관 출동까지 해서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1200원만.
들어가세요.
네, 네.
일을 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영수증 제가 출력해드렸습니다.
예, 들어가.
네, 조심히 가세요. 네.